드럭스토리 여섯 번째 시간입니다. 유튜브를 통해서 홈쇼핑에 관련해서 특히 건강기능식품의 모든 거 궁금하신 점을 속 시원하게 풀어드리는 드럭스토리고요. 항상 방송 보시면서 궁금하신 점은 아래쪽에 댓글 남겨주시면 저희가 친절하게 답변 드리겠습니다. 오늘 저희가 또 소개해드릴 상품과 오늘 조금 말씀드릴 내용은 뭐냐면, 우리가 건강기능식품 또 건강식품, 일반적인 식품의 세 가지의 공통점이 뭐냐면 다 식품이라는 거죠. 그죠? 먹는 거. 그래서 예전에 약식동원이라고 해서 모든 약의 근원은 이제 먹는 우리가 채소, 과일, 우리 먹는 식품에서 이제 시작이 된다라는 얘기가 있었어요. 그래서 건강 챙기시는 분들이 사실상 채소, 과일이나 이런 것들을 내가 질 좋은 것들을 매일같이 먹으실 수 있으면 따로 건강기능식품의 도움을 안 받으셔도 되는데, 그렇지 않은 경우가 많고 식습관, 생활습관이 무너져 있는 경우가 너무 많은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건강기능식품의 도움들을 찾으셨는데, 오늘 저희가 보여드리는 이 새싹보리 아마 많이들 들어보셨을 거예요. 유기농의 새싹보리라고 소개를 해드릴 겁니다. 근데 저희가 어떤 상품을 여섯 번째 시간에, 이번 시간에 소개해드릴까 하다가 새싹보리를 고른 이유가 이제 겨울철이잖아요. 날씨가 11월, 12월, 1월, 2월 계속해서 넘어가면서 한겨울로 넘어가게 되면 제일 많이 들려오고, 그런 적 없어요, 어머니? 갑자기 연락이 안 하던 친척이 연락이 와. 또는 동창들이랑 이렇게 카톡방이 있는데 갑자기 누군가 연락이 와. 어? 혹시? 라는 생각을 제일 많이 하게 되는 게 겨울이에요. 왜냐하면 돌연사, 심근경색, 심장마비 이런저런 질환들이 정말 1년을 통틀어서 제일 많이 발생하는 게 한겨울 시즌, 날씨 추워질 시즌이기 때문에 주변에 좀 연세 있으신 부모님이라든지 친척, 가족, 친구분들이 있으시면 진짜 걱정되는 시즌이에요. 거리 그냥 길거리 멀쩡했어요. 아무 문제 없다가 걸어가다가도 그냥 운동하다가도 돌연사, 뒷목 잡고, 우리 드라마 보고 영화 보고 이렇게 뒷목 잡고, 이런 게 일상생활에서도 벌어지기 때문에 제일 중요한 게 혈관 건강 챙기시는 거. 그러면은 홈쇼핑에서는 그냥 혈관 건강, 혈행 건강 지키셔야 됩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만, 실질적으로 저희가 대놓고 말씀드리고 싶었던 내용은 뭐냐면 그 안에 염증이에요. 결과적으로 혈액이 와다하게 왔다 갔다 하려고 하는데 그 안에 독소가 쌓이는 거예요. 혈액 안에, 혈관 안에. 그리고 염증이 생기게 되면 우리가 약수터나 이런 데 가거나 산에 가게 되면 낙숫물이 이렇게 한 방울 한 방울 한 방울 떨어지는 돌이 한 5년 10년 지나보면 이만큼 움푹 파여 있단 말이에요. 그게 시간의 흐름으로 계속해서 혈액 안에서, 혈관 안에서 혈액이 왔다 갔다 하면서 이게 안쪽을 자극을 하게 되고 안쪽을 압박하게 되고, 혈압도 마찬가지. 고혈압이 그래서 위험한 거잖아요. 고혈압, 혈관 안에 상처가 생기고 독소가 쌓이고 염증이 쌓이면서 말 그대로 돌연사, 심장마비, 심근경색, 겨울철에 여러 가지 무서운 질환들이 많이 생기기 때문에 그것들을 조금 예방해보자.
그것도 좀 도움 한번 받아보자. 당연히 운동하셔야 되고 겨울철에 체온 관리 잘 하셔야 돼요. 밖에 갑자기 내가 운동한다고 해서 영하 10도인데 나가가지고 급하게 운동하시면 그냥 바로 운동하려다가 그냥 바로 운동 못하고 가시는 거예요. 그래서 항상 체온 유지, 스트레칭 하시고 몸에 열을 조금 낸 상태에서 운동을 하시고 여기에 도움이 되는 것들. 그래서 혈액, 혈관 관련해서 많이 드시는 게 뭐예요? 폴리코사놀이죠. 폴리코사놀. 폴리코사놀도 또 하나 클로로필이라고 해서 이 새싹보리 안에 들어가 있는 여러 가지 영양, 45가지 영양이 이 새싹보리 안에 들어가 있거든요. 특히나 저희는 유기농이니까. 그래서 일명 차세대 슈퍼푸드라고도 불리는 게 새싹보리인데 그 첫 번째 영양으로 폴리코사놀 얘기를 해볼게요. 폴리코사놀은 혈관 안에서도 콜레스테롤 있잖아요. 아, 나 콜레스테롤 고지혈증이야. 나 콜레스테롤 관리해야 되는데 이제 뭐야 이거 그 검사 받았는데 1년에 한 번 건강검진 받았는데 콜레스테롤 높대. 고콜레스테롤이래. 그러면 콜레스테롤 낮춰주셔야 돼요. 나쁜 콜레스테롤. 그 폴리코사놀이 나쁜 콜레스테롤을 낮춰주고 좋은 콜레스테롤을 올려주면서 콜레스테롤 관리를 할 수 있는 게 폴리코사놀입니다. 근데 이 새싹보리 안에 폴리코사놀이 들어가 있고 또 하나 중요한 게 클로로필. 클로로필. 어렵죠, 말이. 뭐냐면 혈행 건강, 혈관 건강을 얘기할 때 우리 혈액 안에 헤모글로빈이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뭐 혈압 높으신 분들이라든지 암 관련된 분들이라든지 백혈병, 특히 백혈병 관련된 분들인데 헤모글로빈 수치 얘기를 진짜 많이 하죠. 그 헤모글로빈과 유사한 분자 구조를 갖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딱 현미경으로 들여다보면 이 클로로필과 헤모글로빈의 분자 구조가 거의 유사해요. 그 클로로필이 이 안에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백혈병 관련, 백혈병도 다 혈관 관련된 질환이잖아요. 그래서 백혈병 관련된 분들은 클로로필에 대해 집중을 하실 수밖에 없고, 또 하나 루테올린이라는 성분이 들어있는데 이거는 뭐냐면 암세포를 사멸해. 세상에. 암세포를 사멸하고 활성산소를 억제하는 게 이 루테올린인데, 이게 이 새싹보리에 비타민C가 우리 활성산소 제거한다고 많이 알고 계시죠. 비타민C의 300%가 들어있다니까요. 비타민C랑 똑같이 비교를 하면 300% 높은 게 루테올린이에요. 이런 여러 가지 성분들을 가지고 있는 게 바로 새싹보리여서 이제는 식품 안에서 우리가 건강에 대한 한번 해답을 찾고 싶다. 혈관 관련해서, 혈액 관련해서, 암 관련해서, 백혈병 관련해서 혈액 안에 뭔가 스크래치가 생기고 독소가 쌓이고 염증이 생기고 이런 분들이 이 유기농의 새싹보리를 관심들이 많으시고, 특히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 마찬가지예요. 몸 안에서 독소를 빼주셔야 되니까. 그래서 이제는 좀 간편하게 드실 수 있게끔 이렇게 분말 제형으로 소개를 해드릴 거고, 안쪽에 여시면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요렇게 한 병 한 병, 요거부터 보여드릴게요. 요게 패키지가 되어 있고, HL사이언스는 잘 아실 거예요. 아마 닥터 슈퍼칸 상품으로 많이 보셨을 거고, 현빈 씨가 HL사이언스의 또 제품들 모델도 함께하고 계시고, 요렇게 유기농 새싹보리가 안쪽에 들어가 있고, 요걸 여시면 분말이 요렇게나 고와요. 그래서 완전히 그냥 진짜 곱디 고운 요런 분말 형태로 되어 있어서 요거를 물에 타서 드시면 돼요. 찬물도 좋고요. 아니면 뭐 음식 같은 거 하실 때 드셔도 좋고, 근데 저는 그냥 이렇게 제가 일부러 타놨거든요. 하나 텀블러에 이렇게 찬물에 타서 딱 드시고 매일매일 그냥 수분 섭취하시는 느낌으로 드시면 간편하니까 챙기시면서 건강 함께 도움받으실 수 있습니다. 45가지 영양이 들어가 있는 유기농 새싹보리 HL사이언스의 브랜드로 소개해드렸고요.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아래쪽에 댓글 남겨주세요. 아시죠? 드럭스토리와 함께 하시면서 좋아요와 구독은 필수입니다. 감사합니다.